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성전자 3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날이었습니다. 이게 예전에 10월 초에 이미 잠정 실적을 통해서 삼성전자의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이 10조 밑으로 다시 내려갈 것이라는 게 예고가 된 상태였죠. 하지만 각 사업부별로 구체적인 내용이 이제 공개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확인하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지난번 삼성전자의 이 3분기 잠정 실적이 공개되기 직전부터 해가지고 외국인 투자가들은 33 영업일 연속으로 순매도를 해 보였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아주 죽어라 하고 갖다 팔았죠. 그러다가 이제 이 3분기 실적을 발표하기 이틀 전 처음으로 이제 순매수를 한 10만여 주 보여줬고 이틀 연속으로 한 10만여 주 정도 순매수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어제 실적을 발표하는 날 한 100여만 주 넘게 또 시장에 쏟아냈죠. 살 때는 찔끔, 팔 때는 왕창. 이러니 삼성전자 주가가 제대로 버텨낼 재간이 없는 것이죠. 일단 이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갖고 있던 위상은 이제 흔들렸습니다. SK하이닉스에게 메모리 반도체 하이엔드 제품인 HBM에서 주도권을 이미 빼앗겨버린 상황이고, 그나마 이 광범위하게 시장을 차지하고 있는 낸드나 D램 이런 쪽에서도 이 시장 가격이 점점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 전체적으로 삼성전자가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HBM 시장에서 늦어지는 것, 이게 이제 제대로 이제 시장 헤게모니를 가져가지 못하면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 1위라는 이름이 무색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여기에 비해서 SK하이닉스는 AI 반도체 이 가장 수위 업체인 엔비디아라는 회사를 고객사로 맞이해서 HBM3에서 이제 거의 독과점으로 이제 이 HBM3를 생산하면서 이 나름대로 시장에서의 존재감을 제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실적 발표할 때 이게 물론 약간 변경이 되는 상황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삼성전자가 예전 같지 않다라는 말을 듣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3분기 경영 실적을 놓고 보시게 되면 매출 외형은 예전보다 훨씬 늘었습니다. 79조 1천억이나 되는 매출 외형을 분기 기준으로 보여줬고, 하지만 영업이익은 지난 직전 분기 2분기 때 10조 원이 넘었지만 이번에는 9조 원대 초반으로 쪼그라든 모습입니다. 여기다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도 지난 분기에는 9조 8천억이었지만 이번에는 한 10조 원 정도 겨우겨우 이제 순이익은 재무활동 등을 통해서 이제 메꿔놓은 그런 모습인데요. 자, 그리고 사업 부분별로 보시게 되면 가장 중요한 이 DS 부분, 반도체 제조 쪽인데요. 메모리 반도체. 이쪽이 영업성, 그러니까 수익성 면에서 직전 분기인 2분기 때 6조 4,500억을 보였지만 요번에는 3조 8천억 정도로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DS 부분은 D램이나 낸드의 가격에 변동이 많이 되는데요. 요번 최근 들어서 이 D램과 낸드 쪽에서 가격이 좀 둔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곧바로 그냥 실적이 꼬꾸라 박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엔비디아향 HBM 양산이 계속 늦어지고 있다는 것이고, 최근 들어서 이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블랙웰이라는 AI 반도체를 요번에 이제 신제품으로 이 엔비디아가 내놓는데, 이 블랙웰에 대해서 벌써 1년치 일감이 벌써 이제 다 이제 팔렸다고 그럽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들어가는 HBM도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쇼테이지가 발생하는 거죠. SK 하이닉스의 생산량만으로는 엔비디아가 팔아치우는 AI 데이터 센터용 이 인공지능 AI 반도체 이 블랙웰에 이 들어가는 HBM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겁니다. 수량에서. 결국은 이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의 조건부로 이 HBM3를 납품하도록 허용을 해줄 거라는 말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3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DS 부문장이 이 마지막 양산 승인을 위한 단계는 지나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제 말을 한 것이죠. 이 말뜻은 삼성전자가 어떤 식으로든 엔비디아에 납품을 개시할 수 있을 거라는 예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막대 그래프 보면 딱 눈에 띄는데요. 매출은 79억, 거의 80조 원에 다 따라갈 정도로 매출 외형은 커졌지만, 이 영업이익은 직전 분기인 2분기 때 10조 원이 넘었지만 이번에는 9조 원대 초반으로 쪼그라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러한 수익성 약화는 DS 부분, 즉 그 메모리 반도체 부분의 이 부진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한번 젠슨 황하고 이재용 회장이 만날 때 이 사진이 지금 시장에 돌았지만 이게 이제 가짜로 판명이 됐죠. 이게 이제 정교하게 이제 그 만들어진 사진이다, 이게 조작이 된 사진이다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젠슨 황이 저렇게 approved라고 딱 쓴 이 저게 이제 조작이라는 것이죠. 원래는 저게 없는 사진이 오리지널이라고 합니다. 근데 장중에 저런 사인이 돼 있는 사진이 돌았죠. 그러면서 이제 시장에서 막 이 주가가 급등하기도 했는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삼성전자는 아직까지 엔비디아의 양산 승인을 받지 못해서 납품을 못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D램 가격과 낸드 가격이 이제 드디어 반등을 하다가 꺾이면서 그러한 부분이 실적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죠. 거기다가 파운드리를 지금 삼성전자가 지난 한 10여 년 동안 굉장히 많은 돈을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요번에 이제 그 시장 점유율 13% 정도밖에 안 나오면서 이게 15%를 목표로 했었는데 도저히 그 15% 목표를 못 채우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드디어 이 파운드리 분야에 대해서 이 구조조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를 외부에 뭐 매각할 수도 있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먼저 투자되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투자비 회수에 더 중점을 두고 그 대응을 하고 있어서 이 삼성전자는 결국은 파운드리 쪽으로의 사업 그 확장이 실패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폴더블폰 쪽, 스마트폰 쪽에서 이게 삼성전자 중국 쪽 폴더블폰 시장 점유율인데 이게 이제 50%가 깨질 위험이 커진 것이죠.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제 중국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그나마 내놓을 수 있는, 명함을 내놓을 수 있는 게 이제 폴더블폰인데 이쪽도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한테 따라잡히게 되는 것이고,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도 시장에서도 이 중국 스마트폰 업체에 인도 시장 1위 자리도 빼앗겼고, 거기다가 이제 EU, 유럽 시장에서도 이 중국산 싼 이 스마트폰에 좀 밀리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 삼성전자가 잘 만드는 하드웨어 사업자로서는, 제조업자로서는 한계가 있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기업들의 이제 중국 내 반도체 공장, 이 반도체 공장들에 대해서 미국이 이제 첨단 기술이 중국에 들어가지 않도록 또 규제하는 내용의 법안을 또 내놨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삼성전자도 그렇고 SK하이닉스도 그렇고 중국 공장들이 제 역할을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실적들이 별로 좋지 않은 상황이죠.
예. 왜냐면 이 중국 공장이 전체 매출액 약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40%의 공장이 제 역할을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나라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이제 미중 간 이제 첨단 기술을 중국이 이제 차지하지 못하도록 규제하는 이러한 법률들이 만들어지면서 그 미중 간의 이러한 그 갈등이 이번 대선이 지나서 또 한동안 계속될 가능성이 있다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거기다 이제 삼성그룹은 이 이재용 그 상속세라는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 올 연초에 그 홍라희 여사는 갖고 있는 삼성전자 주식을 매각해서 매각을 해서 그 1조 원대 돈을 이제 확보해서 이제 상속세를 냈죠. 결국은 이러한 대주주가 매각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삼성 이 전자의 이 주가가 오르는 데는 좀 제한이 되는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그룹은 지금 지배구조 개편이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있어서 삼성전자와 삼성생명의 순환 출자 고리를 제거하고 지주회사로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주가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이 삼성 지배구조 개편은 궁극적으로 삼성그룹에 대한 지배구조를 이 오너 일가가 어떻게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이 문제와 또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서 삼성전자가 노조를 설립하면서 임금 협상이나 뭐 대우 향상 이런 것에 대한 이 파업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목표 주가는 이게 그 지난번 잠정 실적 발표한 이후로 대부분 다 낮췄습니다. 10만 원 밑으로 간 이 증권사들도 많고, 하지만 아직까지는 대부분 9만 원대, BNK 투자증권만 8만 1,000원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전반적으로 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언제 다시 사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투자자들이 많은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외국인 투자자들이 33 영업일 연속으로 순매도를 하면서 주가를 막 끌어내린 측면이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3분기 실적을 발표한 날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도에 대한 우려감이 여전히 있는 상태고, 이제 저가 매수세도 좀 들어오는 편인데요. 워낙 이제 급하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실적에 대한 이 앞으로 향후 실적에 대한 그 좀 개선의 여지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쪽에서 이제 더 이상 시장 1위가 아니라는 사실을 그 SK하이닉스가 이런 HBM 쪽 그걸 납품함으로써 증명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로서는 좀처럼 실적을 개선하기 굉장히 어려워진 상태죠.
실제로 지금 그 삼성전자의 요번 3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는 48,000원 정도 됩니다. 4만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 주가보다는 주가는 추가적인 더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면서 삼성전자는 낙폭이 크다고 해서 아직까지는 이게 이제 그 방향을 돌려놨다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삼성전자가 조건부지만 엔비디아에서 HBM을 납품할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게 알려지면서 SK하이닉스는 이 HBM3에 대한 독점적 납품 권리가 이제 깨졌다, 이런 인식 때문에 이 SK하이닉스에 대해서는 이제는 좀 차익 실현하자 이런 말들이 나오는 것 같고, 삼성전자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말들이 나오는데, 그 시작이다라는 게 지금은 손해를 보더라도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적자나는 그 적자를 보는 이 생산을 계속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상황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른다는 거죠. 즉 SK하이닉스만큼 삼성전자가 이 엔비디아의 이 HBM3를 더 많이 납품할 수 있는 기회가 과연 올까 하는 의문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삼성전자도 오늘 컨퍼런스 콜에서 제대로 답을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런 삼성전자의 HBM 생산 능력에 대해서 의구심이 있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향후 실적 발표하는 과정에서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긴 합니다. 요번에 이제 처음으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향 HBM을 만들어서 양산을 하기 시작하지만 그 수량이 일정 수준 이상 규모의 경제가 되지 않으면 그 실질적으로 삼성전자 실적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